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녹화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남오리입니다. 정말 간혹 종종 제 안부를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엘앤에프 주식도 잘 들고 있고요. 오늘 영상은 엘앤에프의 최근 실적 그리고 IR, 그에 따른 주가 흐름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고, 두 번째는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과 같은 다른 양극재 회사는 어떻게 IR을 했을까 한번 비교를 해보고자 합니다. 끝으로 엘앤에프 IR에 바라는 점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엘앤에프 차트는 2월 21일 기준이고요. 오늘 지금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시점은 2월 26일입니다. 네, 새벽이죠. 네, 엘앤에프의 시가총액이 현재 6조 정도 되고요. 최고점 대비해서 현재 주가는 반토막입니다. 아픕니다. 에코프로비엠도 최고점 58만원 대비해서 반토막 조금 더 났죠. 하지만 시가총액은 24조, 엘앤에프의 4배 수준입니다. 포스코퓨처엠도 마찬가지로 반토막 났고요. 시가총액은 24조로 에코프로비엠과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끝으로 코스모 신소재인데요. 얘는 반토막이 아닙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향해서 요즘 가장 뜨겁게 올라가고 있는 친구이고요. 시가총액은 6조로서 엘앤에프와 비슷한 시가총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앤에프 주주 입장에서는 어떻게 코스모 신소재의 시가총액이 6조지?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어쨌거나 시장은 코스모 신소재를 6조로 인정하고 있다는 점이죠. 네, 억울하면 엘앤에프도 뭔가 보여줘야겠죠. <laughs> 네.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요. 더 자세하게 실적과 주가의 비교를 통해서 비교를 해볼 수도 있겠으나 오늘 주제는 IR이라서 그 내용은 다음 기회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1월 15일 날 엘앤에프의 주가 흐름인데, 이때 동그라미 제가 쳐놨거든요. 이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시나요? 네, 이날 엘앤에프가 잠정 실적을 냈습니다. 굉장히 쇼크였죠. 네. 분기 매출도 6천억 수준에다가 영업이익은 더 쇼크입니다. 마이너스 2,800억.
할 말을 잃었죠. 이 실적을 보면서 멍했던 기억도 있고, 다른 주주분들과 통화를 해보면 0이 하나 잘못 붙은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도 하셨다고 하고, 저 또한 굉장히 좀 이해가 되지 않는 실적이었고, 이에 대한 이 영업이익 마이너스 2,800억에 대한 사유로는 재고자산 평가 손실에 따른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들었지만, 참 그놈의 리튬 재고가 이렇게까지 실적을 발목을 잡을 줄은 몰랐는데 오래가네요. 부랴부랴 이제 전기 이전 직전 보고서 또 그 직전 보고서들을 보면서 현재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얼만큼 반영됐을까에 대한 추정을 해봤을 때는 저는 한 50% 보고 있습니다. 나중에 그 계산에 대해서도 정리할 기회가 된다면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무튼 너무 뼈아픈 실적 공시였다라는 점. 근데 다음 날이었죠. 주가가 오르는 거예요. 왜 반등을 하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고 그 이유는 이거였겠죠. 코스피 이전 상장에 따른 코스닥 시장 상장 폐지. 저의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저한테 연락이 와서 야, 엘앤에프 상장 폐지한다더라 얘기하는데, 이 친구가 이제 장난치면서 하는 말이었지만 별로 그 장난을 받아주고 싶지 않은 날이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한다고 해서 이 기업 가치가 그렇게 올라가는 영향으로는 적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었던 터라 크게 의미를 부여하고 있지는 않았었는데, 주가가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잘못 생각했었구나 라고 납득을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하지만 주가는 다음 날부터 약 2주간이었죠. 꾸준히 하락을 했고, 2월 1일 날 어떤 일이 있었죠? 바로 엘앤에프 컨퍼런스 콜이 있었습니다. 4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를 많이 했어요. 매출이 반토막 나고, 그리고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2,800억이라면 어떤 이유로 매출이 꺾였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대안을 내놓길 바랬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부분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저 리튬 재고에 대해서 해소를 할 수 있을지 기대를 좀 많이 했던 컨퍼런스 콜이었는데 제가 그날 직접 보지는 못했어요. 관련 레포트들이 이제 그 IR이 끝나고 나오는 후속 레포트들을 통해서 내용을 접할 수 있었는데 모두들 뭐 레드우드에 많이 꽂혀 계셨겠지만 전 좀 다른 거에 꽂혀 있었습니다. 이거요. 2024년 매출 전망을 YOY로 전년 동기 대비로 3에서 5% 감소, 감소, 감소. 이게 좀 저는 납득이 가지 않았습니다. 대체 어떤 놈이 사업계획 보고를 이렇게 올렸고 누가 이거를 승인했다라는 거냐. 그리고 이런 사업계획을 가지고 IR 개최를 한다? 저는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성장주에 투자하는 사람이라면 솔직히 영업이익은 좀 꺾일 수 있어. 근데 매출은 절대 꺾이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업계획을 세웠다? 혹시 증여나 상속 이슈가 있는 건가? 주가를 일부러 하락시켜서 뭐 어떻게든 살려고 하는 건가? 그런 생각으로 혹시 최대 주주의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살폈는데, 그런 생각을 하기엔 너무 젊죠. 최수환 대표님도 젊으시고요. 도대체 이유가 뭐냐? 납득이 가지 않는다. 이 사업계획을 보고하고 또 승인한 그 결재 라인이 너무나 원망스러웠습니다. 보고자 같은 경우에는 매출 하락이 예상된다 라고 하면 뭐 대응 방안, 극복 방안을 제시해야죠. 그리고 허접한 보고서를 가지고 올라오면 승인자는 저런 보고서를 받아주면 안 되죠. 사업계획서인데. 어떻게든 더 높은 목표를 잡고 실현해야죠. 이 사업계획에 대한 고민이 부족했거나 아니면 내부적으로는 더 나은 계획을 가지고 있지만 IR에서는 좀 조심했던 건가? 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후자이길 바라고요. 내부적으로는 분명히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있을 거다. 이렇게 믿고 싶어서 주주 설명회에 참여하고자 합니다. 가서 직접 물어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직접 느끼고.
네, 일단은 너무 원망스럽고요. 믿기지가 않습니다. 엘앤에프가 IR 어떻게 했나? IR 자료를 한번 보시죠. <clears throat> 참고로 2월 1일 날 이제 국내 투자자들을 대상으로도 했었고 해외 투자자들을 대상으로도 한 번 더 IR을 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문으로 만들어진 것도 있더라고요. 보여드리려고 잠깐 가져왔고요. 저는 한글 버전으로 보겠습니다. 이 디자인만 일단 봤을 때는 조금 촌스러운 듯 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이고요. 가장 눈에 먼저 들어오는 건 이 부분이죠. 네, 이거 NCM 523 제품 판매 및 재고 손실 확대. 네, 아래는 읽지 않겠습니다. 너무 가슴이 아프죠? 참고로 이 NCM 523 같은 경우는 3분기 때 그 IR conference call에서 SK향이라고 언급을 했나? 언급까지는 안 했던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엘앤에프 주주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SK향 제품이고 그리고 매출의 한 25% 정도를 차지하는 제품이다라는 점. 아무튼 이렇고요. 꼬리가 몸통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IR 자료에서 보면은 그래도 잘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좀 이렇게 말하면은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반영되지 않았더라면 얼마만큼의 영업이익이 났을까요? 라고 따로 구분해서 표를 만들었죠. 그래서 재고자산 평가 전 손익은 285억이었다. 하지만 재고자산 평가 손익 반영되면서 실적이 이렇게 된 거다. 이 부분은 잘 구분해서 설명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센스 있었다. 동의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으로 매출 및 손익 현황인데요. 일단 매출, 4분기 매출 상당히 많이 꺾였고요. 블로거 중에 문뱅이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그 트레스 자료, 그 무역 통계 자료를 1일 날이랑 21일 날 이렇게 한 번씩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발빠르게 수출 데이터들을 양극재에 관련한 수출 데이터들을 올려주시는데 그 데이터를 저도 이제 한 번씩 보면서 그래, 매출이 정말 많이 꺾이겠구나. 어느 정도 짐작은 하고 있었지만 또 이렇게 막상 숫자로 보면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충격이 컸던 실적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뭐 그렇고요. 두 번째로는 일단 엘앤에프 IR은 이렇게 좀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만족스럽지 못하게 했는데, 다른 회사는 대체 어떻게 IR을 했을까? 비슷한 상황일 텐데, 물론 엘앤에프만큼 크게 크리티컬한 아픔이진 않겠지만 어쨌거나 리튬 재고가 하락하고 있는 거는 다 똑같잖아요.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일단 디자인이 깔끔합니다. 네, 깔끔하죠? 엘앤에프에 비해서. 네, 깔끔하고 보기도 뭔가 좀 편해 보여요. 그쵸? 실적 같은 경우 보면은 전방시장의 수요 둔화에 따른 판매량 감소 및 메탈 가격 하락으로 판매 단가가 하락되며 전분기 대비 매출액 35% 감소. 이 숫자의 크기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하락은 비슷합니다. 그쵸? 그리고 재고평가 손실에 대한 내용도 비슷해요. 금액의 차이는 있지만. 대신 이 뒤에 내용을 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4분기 때 실적은 좀 부진했어. 근데 우리가 2023년 전반으로 봤을 때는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수요 둔화에도 불구하고 전기차용 판매량은 전년 대비 67%나 증가했다. 연간 매출액은 전년 대비 29%나 성장했어. 이렇게 긍정적인 포인트, 긍정적인 면모도 같이 내용을 좀 적어주고 있고, 어쨌거나 그 양극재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전기차 시장을 보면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우리는 실적이 좀 4분기 때 부진하겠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전기차용 판매량이 이만큼 늘었다. 긍정적인 부분을 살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포스코퓨처엠 봐보겠습니다. 여기도 살짝 보면은 디자인 자체는 에코프로비엠이 압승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살짝 좀 촌스러운 느낌 살짝 드는데, 물론 이거는 개인마다 느끼는 부분이 다르겠지만, 하지만 포스코퓨처엠은 내용이 정말 좋습니다. 일단은 실적 자체가 좋아요. 매출 보십시오. 양극재 매출 땅, 땅, 땅 늘고 있죠. 하지만 영업이익은 여기도 적자가 나긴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재고평가손 제외 시 해서 별도로 이렇게 표기하는 센스까지도 보여주고 있어요. 잘 만들죠? 내용이 참 좋습니다. 디자인은 좀 그렇지만. 그리고 Q&A에 대한 부분도 상세하게 올려주더라고요. 엘앤에프도 좀 이런 거 꾸준히 좀 했으면 좋겠어요. 어떨 때는 Q&A 자료를 올려주다가 어떨 때는 안 올려주고, 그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은 좀 아쉽다. 좀 일관되게 Q&A 부분 올려줬으면 좋겠고, 포스코퓨처엠 보십시오. 굉장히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제가 포스코퓨처엠 IR을 보면서 여기 정말 잘한다 라고 생각했던 부분에 좀 체크를 해봤어요. 빨간색 부분. 2024년 1분기 연간 전망에 대해서 적혀 있는데 2024년 N65 물량 감소는 확정적이다. 다만 기존 설비를 N87 및 N9 시리즈로 전환하여 판매하기 위해서 협의 중이다. 이거 물량 감소된다. 하지만 우리 대체할 제품이 있어. 더 좋은 거야. 더 비싼 거고. 이런 얘기들 엘앤에프가 좀 배웠으면 좋겠다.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이고 어떻게 대체할 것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명을 했으면 좋겠다. 좀 그런 생각을 포스코퓨처엠 보면서 해보고요. 마찬가지입니다. N65 물량 줄어드는 부분은 셀사와 재고 및 기회 손실 관련한 내용 협의가 진행 중이며 기존 N65 라인 보완 투자를 통한 설비 변경하여 N87, N9 시리즈로 변경할 예정이다. 이런 전략적 방향에 대해서 어필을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clears throat> 투자자 입장에서 듣기에. 그리고 이걸 실현한다면 더 좋고요. 그리고 실현해야겠죠. 수익성 개선 대응책. 앞에서 보시면 포스코 퓨처엠도 적자가 났어요. 그리고 그 이유는 재고 평가손이라고 명확히 알고 있고요. 보여주고 있고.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우리 이렇게 하겠다. 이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원재료 시가가 판매 가격에 반영될 수 있도록 판매 구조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 왜 엘앤에프는 이런 말 못합니까? 계획은 가지고 있을 거잖아요. 시장과 충분히 얘기를 해줘야죠. 원가 비중상 가공비 부분은 일부이므로 경쟁력은 가공비 절감 통한 마진 개선보단 얼마나 저렴하게 원료를 조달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 네, 엘앤에프도 이거 시도했다가 어떻게 보면 실패한 거죠. 네, 얼마나 저렴하게 원료를 조달할 수 있을지 하기 위해서 리튬 재고를 그렇게 쌓아뒀던 거죠. 결과적으로는 실패했지만, 근데 그 시도는 전 지금 와서야 이제 평가하자면 나쁜 거지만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얘기를 해주면 되는 부분 아닌가 생각하고요. 잘못은 받아들이고, 그렇죠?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 잘하겠다, 좋은 계획 가지고 있다, 이런 거 좀 얘기 좀 풀어주면 납득할 수 있지 않습니까?
원료 가격 변동 리스크 최소화하고 원료 저가 조달에 따른 추가 이익으로 타 소재사와 차별화될 것이며, 가슴 아프죠. 포스코퓨처엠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가슴이 아픕니다. 너무 부럽다. 이익 확대 본격화는 25년부터 일 것이다. 그 2024년 사업 계획에 대해서 마이너스 YOY 3에서 5% 감소 이렇게 얘기할 바에야 차라리 2025년 목표를 얘기하면서 더 큰 그림을 좀 듣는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건 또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전반적으로 좀 아쉽고, 엘앤에프 잠정 실적이 이제 1월 15일 날 뜨고 나서 그리고 2월 1일 날 IR 그 컨퍼런스 콜을 하고 나서 대부분의 증권사에서 이렇게 목표 주가를 낮췄습니다. 이 목표가 자체는 저는 크게 중요하다 생각하지 않는데 이 변동률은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라서 좀 뼈가 아프네요. 엘앤에프 IR에 바라는 점이라고 하면은 화려한 PPT, 언변, 발표하는 사람의 여유로움 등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것이 투자를 이끌어낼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것은 미래 핵심 전략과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그 2024년 산업 전망이 좋지만은 않다는 거, 투자자들 다 알죠. 모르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근거로 해서 우리 회사도 좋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이해해줘. 이런 얘기를 듣고 싶은 게 아니라고요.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우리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어. 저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어. 그리고 이게 계획대로 되면은 우리는 이만큼 좋은 높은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야. 엘앤에프가 좀 이런 메시지로 시장과 소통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뱉은 말, 약속으로 끝나면 안 되죠. 이렇게 뱉은 약속은 또 잘 지키는 모습, 잘 이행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면은 주가는 안 올라갈래요? 안 올라갈 수가 없지 않을까요? <laughs> 네. 좀 더 고민이 필요한 IR인 것 같다. 좀 그런 생각을 이번에 좀 많이 했습니다. 지금 자료는 2023년 7월 달에 엘앤에프의 전망에 대해서 IR 자료 만들었던 건데, 제가 아니라 엘앤에프 회사에서 <clears throat> 그때 이 자료 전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2026년에 24조, 매출 24조 플러스 알파라고 하는 이 매출은 달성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리튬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네.
반의 반의 반토막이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매출은 24조 플러스 알파라고 하는 매출 자체는 어렵겠지만 출하량은 지켜졌으면 좋겠다. 그러면 주주들은 납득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 방법은 회사가 찾아야 될 것이고요. 최근에 그래도 전 좋게 본 점은 그래도 이 회사가 엘앤에프라고 하는 주가에 대해서 아예 신경을 쓰지 않는 회사는 아니다. 그래도 주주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기는 한다. 좀 이런 생각을 가졌던 부분은 최수환 대표가 또 장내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302주 매수를 했죠. 어떤 분들은 이거 보면서 고작 이거 302주 사고 무슨 주주가치 제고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주주와의 소통에서 직접 주식을 사겠다라고 약속을 했었고 또 언론에도 나와 있고요. 그 약속을 이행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저는 가치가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02주가 결코 적은 돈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연봉에 비하면, 이분의 연봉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적은 돈일 수는 있겠지만 절대적인 금액으로 봤을 때는 이 금액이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니죠. 그리고 이거를 강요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근데 이렇게 약속을 지키고 있다, 약속을 이행하고 있는 부분은 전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 엘앤에프의 경우에는 그래도 주주총회를 꾸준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꾸준히 하고 있고 또 필요할 때는 주주들과 소액 주주들과 또 간담회라든가 또 설명회라든가 이런 것도 열고 있고요. 사실 어떤 회사가 이렇게까지 그래도 주주와 소통을 포기하지 않고 이어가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회사라면 그래도 좀 지켜볼 만하지 않냐, 이런 생각도 좀 가져보고요. IR이 대체 뭐가 바뀌었냐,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서울사무소, 그리고 유튜브, 소통 방향 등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 많죠. 저는 기대하는 바가 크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홈페이지에 IR 뉴스, 별 내용은 없더라도 그래도 IR 뉴스 올라오고 또 발표의 자료, 컨퍼런스 콜 자료들 올라오는 거, 이거 자체도 괜찮은 소통이고, 또 그때 유튜브, 에도 출연을 하긴 했고, 꽤 긍정적으로 봤었습니다. 앞으로도 또 기회는 얼마든지 있을 테니까 좋은 기회가 있다고 하면은 자주 엘앤에프라는 회사에 대해서 좀 많이 홍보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가져보고요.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엘앤에프 IR 많이 아쉽고, 물론 그 전에 실적이 바탕이 돼야겠죠. 좋은 IR도 좋은 실적이 있어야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궁금한 거는 이제 27일 날 또 주주 설명회 때 물어보고 또 얘기를 직접 들어보면 될 것이고요. 대구를 지금 이제 내려가기 전에 잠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모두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